인간이, 인간은 교육받기에 따라, 어떤 교육을 받느냐에 따라서 인간은 악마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얼마나 악랄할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사례가 이런 겁니다. 누가 누가 하루에 많이 죽이냐 경쟁시킵니다. 아시겠어요? 그렇게 세뇌되고 나면은 아까 내가 그랬잖아요. 끼리끼리 노 사람 잘 상적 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게 필요하다고. 여러분, 너 상상이 돼야 며칠 사이에 삼십만 명을 학살한다는 임신한 여자 배찔러서 애 끄집어내고 얼굴을 살아있는 채로 껍질을 벗기고 어? 이런 짓을 할 수 있는 게 인간이란 존재야. 알겠어요? 인간은 그래서 어떤 교육과 어떻게 환경이 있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악랄할 수 있는 게 인간이란 존재입니다. 그리고 인간이란 존재를 절대 믿으면 안 된다. 알겠어요? 사람 믿다가 항상 뭐 당하나? 사기당하는 거야. 너는 아직 덜 경험해서 모르겠는데 살아가다 보면은 내가 심지어 그런 말까지 하는데 인간은 배신하는 존재라고. 어? 늘 사람 잘 믿으면 인간 사람 의지하고 사람 잘 믿으면 사기당하고 배신당하고 결국은 본인만 상처만 입게 된다고. 남친 여친 너무 믿지 말라고. 씨발 그 새끼 언제 떠나갈지 모르고 그 년도 언제 떠나갈지 모르는 게 인간. 선생님도 그만 사모님한테 늘 그렇게 의심하고 배신한 줄 생각해요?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배신 안 당하도록 하려고 관리를 서로가 잘하는 거야. 끊임없이 노력해야 되고 남녀간에 씨발 이때 가자. 남녀간에 어? 사랑도 가정도 마찬가지로 노력을 해야지 저절로 행복이 이루어지는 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끊임없이 나를 배신하지 않고 나를 떠나지 않게 뭐하나? 늘 관심과 사랑과 늘 뭐하나? 관리가 필요한 거죠. 나도 우리 집사람 관리하는 거고 집사람도 나를 관리하는 거고 자식도 관리하는 거고 서로가 서로 그런 거예요. 그리고 내 카페에 오면 지금 공무원 수험생이잖아. 몇 년 공부하다 보니 카페 제일 많이 올라오는 글이 뭐고 어, 팔 년, 어, 몇 년, 삼 년 사귄 남친이 떠나갔어요. <laughs> 내 그게 댓글 달까 안 달까? 안 달아! <laughs> 자, 일단 연애학 개론 아니니까 요거 좀 하고 넘어가죠. 이렇게 깨어있는 임마 살아있는 역사 공부야. 역사를 통해서 인간을 이야기해 주잖아. 인간은 이런 존재가 될 수 있다고. 그걸 심지어 어디까지 연결해 주나? 남친 여친 사이에도. 아니에요 선생님. 그래서 생각하면 저는 남친만 믿고 살아요. 그래 한 믿고 믿어봐라. 씨발 언젠가 어? 그 남친 새끼가 네 등을 치고 언젠가 떠나 어? 네 혼자 처, 처절하게 버림받아서 처울 날이 올 것이다. 헉, 선생님 그래요? 원래 인간은 그런 존재야. 네가 그걸 몰랐다면 니는 무지하거나 어? 무지하기 때문에 인간은 잘 몰라서 그런 거야. 인간은 원래 그래. 원심력처럼 계속해서 뛰쳐나가려 그래. 그 뛰쳐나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뭐야? 더 강한 구심력으로. 알겠어? 계속해서 많아. 어? 원심력이 모이는 거야, 이거? 맞나? 모이는 거 구심력이야? 원심력이 모이는 거야? 씨발놈들도 아무도 모르네.
그래서 늘 더 강하게 뭐하나, 아, 언제든지 내 남친도 떠나갈 수 있겠구나. 언제든지 내 여친도 떠나갈 수 있겠구나. 나만 사랑할 거야. 그건 네 착각이야. 알겠어요? 선생님, 저희 남친은 지금까지 너무나 제가 절대 그런 마음 안 푸는데 네가 그 남친을 몰라서 그래. 네 그 남친 마음속에 들어가 봤냐? 선생님, 저 남친 왜 그렇게 나쁘게 말해요? 그러니까 정말 그냥 고맙게 생각하고 더 관리 잘해가라고. 인간은 원래 그런 존재야. 본능이야. 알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하나, 결혼식 할 때 너가 뭐 하더나 혼인 서약을 하게 되고, 그리고 맹세를 하게 하고, 여러 사람 뭐 초청하잖아. 초청한 이유가 뭐고? 존재가 인식을 결정하거든. 많은 사람들이 내 결혼하는 장면을 봤단 말이야. 그러니까 많아, 어, 씨, 남들 생각해서라도 잘 살아야 돼. 이렇게 자꾸 자꾸 의무감을 갖도록 만드는 거야. 알겠어요? 왜? 그게 바로 인간인 그런 어, 심리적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러니까 너무 앞으로도 너무 인간 믿지 말라고. 알겠냐? 사람 너무 의지하다 보면 사람한테 상처받고 배신당하고 그렇게 되는 거야. 내가 이 말 하는 이유는 내가 그저께 되게 유명한 출판사에서 또 책 내자고 제안이 왔는데 그 출판사 대표가 제 유튜브 영상 다 보고 그분 대단한 분인데 굉장히 감동했다 하길래 내가 너무 쑥스럽습니다. 학생들 대상으로 청년들에게 하는 이야기라서 그냥 뭐, 뭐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하지만은 그냥 제 경험 이야기하는데 나이 드시거나 저보다 경험이 더 많고 경륜이 더 풍부한 분들이 그 저에게 그런 말씀하시면 제가 굉장히 쑥스럽습니다. 이런 이야기 하는데 아니라고. 그분 말씀은 바로 다른 사람 이야기는 다른 책에서 읽은 것을 옮겨서 이야기하거나, 그런데 전한길 쌤은 이야기 들어보니까 굉장히 감동이 오는데 그 딴 게 아니라 전한길 쌤은 남의 이야기 아니라 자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스스로 겪어서 얻은 것, 그걸 몸 채짜서 체득한다면 체득. 그러다 보니까 아, 그건 되게 진실성이 있고, 그래서 어느 누구의 더 나은 훌륭한 위인들의 책에서 나오는 것보다 훨씬 더 현실적이고 어, 감동을 줍니다라고 하길래 제가 아, 너무 쑥스럽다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그 저도 마찬가지로 오십 평생 살면서 이제 겪었, 워낙 제가, 제가 아까 왜 배신하 이런 말을 왜 하겠어요? 제가 좀 저희 아버지께서 굉장히 선하신 분이었거든요. 어머니는 말씀을 되게 잘하신다 그랬잖아요. 그 유전인자를 탁 물려받아서 제가 말은 상당히 잘합니다. 웅변도 옛날에 했었고, 어? 학교 다닐 때 반장도 하면서, 어? 이렇게 그래 강사 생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어머니 덕분인데, 근데 착한 거는 우리 아버지 걸 받았다 그랬잖아요. 제가 역시 어릴 때부터 너무 착해가지고 또 순, 순진한 거죠. 학교 다닐 때부터 도시락 반찬 사면 남들이 가져가면 그래 다 가져가라 그러고 혼자 그렇게 실제입니다. 굉장히 어, 어, 그러면서 뭐 경영하면서 상처를 많이 받아가지고 너무 배신도 많이 당하고 제가 바닥에 떨어지자 친구들도 다 떠나가고 어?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볼 너도 그럴 거거든. 공무원 수험생이라 하면은 친구들도 너가 볼 때 약간 얕잡아 보기도 하고 어? 또 친구 중에서도 연락 끊긴 애도 있고 그런 애들도 절대 너가 먼저 연락하지 마라. 이게 공무원 시험 합격 당해봐라. 바로 연락 온다. 특히 경찰 시험도 소방관 너 별거 아닌 것 같죠? 사, 그 지역 사회에 가보면은 경찰 순경 소방관 되게 크다. 왜냐하면 내가 어려워질지 모른다 생각하기 때문에 경찰하고 소방하고 공무원하고 잘 지내려고 하거든. 왜? 내가 도움받고 싶어. 지역사회에 가면 순경 한 명만 알아도 꼭 부정한 방법이 아니라, 알겠어? 뭐 좀 이래 뭐 심하게 할 수도 있고 좀 약하게 할 수도 있잖아. 좀 봐줄 수도 있는 이런 심리적인 게 있어. 어? 세무 구급 공무원 한 명만 알아도, 면서기 한 명만 알아도 지역사회에 가면은 그래도 면사무소에 갔을 때, 동사무소 갔을 때, 아, 내 친구 있다 이러면은 이게 좀 어깨가 으쓱해진다. 그래서 내가 합격 딱 하고 나면 연락이 다 오게 돼 있다. 두고 봐라. 알겠냐? 그래서 지금 자존심 상하고 너는 지금 일 점 영은 이제 초생들이 듣잖아. 이제 시작하는 자네들은 나는 단기 합격하기를 원하고 시행착오 덜 겪기를 원하지만 공부하다 보면 그게 다 뜻대로 되는 건 아니잖아. 일 단계는 합격 커트라인까지 올리는 게 일 단계고 이 단계는 그 커트라인 근처에 대부분의 애들이 모여있어. 운도 있어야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이 년, 삼 년 하기도 하고 더 하기도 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때 되면 자존감도 바닥에 떨어지고 주변에서도 심지어 부모님께서도 야, 니 안 되는 것 같다. 뭐, 어? 막 취업하든지 이런 이야기 많다고요. 어? 그럴 때 너무 자존감 상해하지 말고, 아니, 친구도 떠나가는 경우도 많고 남친 여친 떠나가는 경우 허다 할 거거든. 어? 처음이니까 기다려줄게. 열심히 해봐. 하지만 한두 번 떨어지고 나면은 어? 생각이 달라져. 다 내 수많은 제자를 기르면서 야, 근데 이거 마카 너무 많이 먹는데 세 병 마시면 이거 심장마비로 죽을 것 같은데. 시발. 부디 알았죠? 나도 마찬가지 바다에 있을 때 그런 하도 많이 배신당하고 하도 많이 상처받아봤기 때문에 겪었으니까 너라도 제발 내처럼 당하지 말라고 이런 얘기 하는 거야. 알겠어요? 보이스피싱만 속는 게 아니고, 알겠냐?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으로부터 상처받고 배신받는다. 내 모르는 사람으로부터 상처받고 배신당하는 게 아니고 상처와 배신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로부터 받게 돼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절망감이 생길 거거든. 절대로 견뎌내라. 알았죠? 응?